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게임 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오늘의 게임 뱀파이어 서바이벌입니다. 요즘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 화제의 게임이었죠. 마우스나 키보드 방향키 또는 WASD로 이동 조작만 하면 되는 심플한 로그라이트 게임인데 묘하게 중독성이 있었습니다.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정말 가벼운 소개와 함께 등장 캐릭터, 무기, 조합 등의 정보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게임의 배경은 심플합니다. 2021년 이탈리아의 시골에서 비스콘데 드라쿨라라는 인물이 펼친 흑마법으로 인해 세상은 기근과 고통으로 가득 찬 절망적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벨파에제 가문의 사람들이 뭐하는 사람들인지는 모르겠지만 흑마법과 공포 통치를 끝내고 풍족한 식탁을 돌려줄 유일한 희망이라고 하네요. 요약하면 벨파에제 가문 사람들이 빌런을 퇴치하기 위해 싸운다는 내용이죠. 3,300원의 저렴한 가격에 간편한 조작, 생각보다 다양하게 고민해 볼 수 있는 조합법으로 다회차 플레이를 자연스럽게 유도하는 가성비 로그라이트 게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악마성 시리즈의 팬을 넘어서 각종 요소를 오마주하다 못해 원소스까지 트레이싱하면서 도용 문제가 발생했었지만 패치를 하면서 하나씩 은근슬쩍 바꾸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튼 아직 아이템 가짓수 자체가 많은 편은 아니어서 조금 아쉬운 감도 있고 그래픽도 단순하고 화면 비율도 16:9를 지원하지 않아서 좀 아쉽긴 합니다만 정신을 차려보니 10시간 넘게 플레이하고 있었네요. 그래서 정리 좀 해봤습니다. 먼저 캐릭터 소개입니다. 각 캐릭터마다 고유의 패시브 스킬을 가지고 있으며 골드나 특정 조건을 완료해서 해금할 수 있었습니다. 안토니오는 채찍이 기본 무기이며 10레벨마다 10%의 데미지 상승 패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 캐릭터이면서 상당히 강력한 데다 안정적이어서 초보자는 물론 후반에도 자주 선택되는 캐릭터입니다. 이멜다는 마법 지팡이를 사용하는 캐릭터입니다. 5레벨마다 10%의 경험치 추가 패시브로 후반까지 leveling 속도가 빠른 편이죠. 경험치 위주로 플레이하면 후반에도 좋지만 초반 아이템이 말리면 다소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파스칼리나는 무한관통으로 OP 취급받는 룬트레이서가 기본 무기입니다. 후반에도 조합만 잘 갖추면 무난하게 30분을 버틸 수 있는 캐릭터죠. 5레벨마다 투사체가 10% 가속 효과를 받습니다. 젠나로는 단검을 투척하는 캐릭터로 영구적으로 모든 무기의 발사체가 1개 추가되는 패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플하면서 강력하지만 기본 무기로 인해 초반에 다소 빡빡한 운영이 필요합니다.
아르카는 불의 지팡이를 기본 무기로 사용하며 10레벨마다 무기 쿨다운이 5% 감소하는데요. 이 게임에서 쿨 타임 감소는 공격 속도 증가라고 볼 수 있어서 상당히 강력한 데다 기본 무기와 시금치의 조합을 필수로 가져가게 되므로 데미지 상승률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초반에 공격 속도가 많이 느려서 중반까지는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포르타는 벼락의 반지를 기본 무기로 사용하며 영구적 범위 30% 증가에 쿨다운 감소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패시브를 이용해 넉백이 강한 근접 무기류와 상성이 매우 좋은 편이지만 기본 무기가 화면 내에 있는 무작위적을 조준하기 때문에 초반에는 다소 힘들 수 있습니다. 포라초는 마늘이 기본 무기인 만큼 초반을 아주 쉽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 획득 반경 25% 증가 패시브까지 갖고 있어서 초반 leveling도 빠르죠. 전형적인 스노우볼 캐릭터지만 마늘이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존재감이 옅어집니다. 모르타치오는 많이 보셨죠? 와 샌즈! 가장 많이들 사용하는 캐릭터입니다. 스켈레톤 3000마리 사냥 또는 command 입력을 통해 해금이 가능한데 20레벨마다 투사체 추가 획득이라는 좋은 패시브로 젠나로의 상위 호환 느낌입니다. 초반에 매우 성능이 나쁘지만 20레벨 이후 매우 강력해지죠. 엑스대시는 특수 command로만 해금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온갖 디버프에 검은 비둘기까지 사용해서 높은 초중반 난이도를 자랑하지만 후반에는 행운이 높기 때문에 앵벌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오르는 영구적으로 체력 회복 증가에 최대 체력도 높고 레벨별 범위 증가 옵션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후반에 가서는 딱히 좋은 점을 모르겠네요. 돈마리오는 최근 핫한 캐릭터죠. 성경을 기본 무기로 착용하고 영구적으로 투사체 속도 40% 증가, 지속시간 증가 옵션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유일한 단점은 이동 속도가 많이 느리기 때문에 파워업으로 이동 속도를 높이는 것을 강제로 가져가야 합니다. 크로치는 베타 버전에서만 사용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베타 버전으로 실행한 뒤에 몬스터 10만 마리 사냥 업적으로 해금이 가능한데 부활 횟수 1 증가에 33렙의 추가 부활을 얻고 이동속도 20% 증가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 무기는 부메랑인데 부활을 제외하면 딱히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 게다가 원래 버전으로 돌아가면 웬 나무늘보 같은 놈으로 변경되는데 못 움직입니다. 이동속도가 마이너스 100% 감소거든요. 캐릭터 소개에서 자연스럽게 나온 무기들 외에도 몇 가지 무기들이 더 있습니다. 도끼는 캐릭터의 머리 위로 도끼를 투척하는 무기로 은근히 쓸만합니다. 뒤에 설명할 진화 무기에서도 매우 좋은 성능을 보여주죠. 비둘기는 초반에 사용하기에 매우 부담스러운 무기지만 검은 비둘기라 불리는 흑단 날개와 조합하면 강력한 성능으로 변모합니다. 오망성은 시야 내에 있는 모든 적을 쿨 타임에 한 번씩 지워버리는데요. 드랍 아이템까지 모두 없애버리기 때문에 사실상 사용하지 않는 편입니다. 시계바늘은 말 그대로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며 적들을 얼려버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데미지는 없으며 적을 얼려 일시적인 활로를 열 수 있습니다. 월계수는 적의 공격을 한 차례 막아주는 패시브에 가까운 무기입니다. 무기칸을 한 칸 소모하기 때문에 많이 사용되지는 않네요.
뱀파이어 서바이벌은 무기 외에도 다양한 패시브 효과를 주는 장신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하기엔 매우 기니까 영상을 중간중간 멈춰가며 설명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뱀파이어 서바이벌에서는 적을 죽일 때마다 확률적으로 경험치 보석이 떨어집니다. 앞에 캐릭터 설명에서 leveling이란 이 경험치 보석을 얻어 레벨업할 때마다 추가적인 아이템을 습득하거나 무기의 레벨을 올리는 것을 말하죠. 그 외에도 캐릭터 해금과 파워업이라 불리는 공통 패시브 스킬을 찍기 위해서 골드를 사용해야 되는데 필드에서 오브젝트를 파괴하면 확률적으로 골드가 떨어집니다. 행운이 높으면 더 많은 돈이 나온다고 하네요. 또한 오브젝트를 부수다 보면 짧은 시간 동안 특수한 효과를 주는 아이템들도 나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고 유용한 아이템만 몇 가지 소개하자면 오망성과 같은 효과지만 아이템을 남기는 묵주, 입에서 불을 뿜는 NFT, 모든 적을 일정 시간 정지하는 시계, 습득하는 순간 바닥에 떨어진 모든 경험치 보석을 흡수하는 흡입기가 있습니다. 자, 게임을 몇 회차 정도 진행하다 보면 파워업이라는 메뉴가 눈에 띌 텐데요. 파워업은 캐릭터와 상관없이 공통으로 적용되는 일종의 passive skill tree라고 할 수 있는데 스킬 하나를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비용이 증가합니다. 대신 무료로 언제든 초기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자신에게 맞는 파워업을 하면 되죠. 위의 이미지는 파워업을 가장 최소 비용으로 전부 찍을 수 있는 최적의 루트이므로 참고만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뱀파이어 서바이벌의 꽃이죠. 상위 무기로 진화하는 방법입니다. 기본적으로 무기를 최대 레벨로 업그레이드하고 조합법에 맞는 장신구를 가지고 있으면 엘리트 몬스터를 죽일 때 드랍되는 보물상자에서 진화 무기로 변경할 수 있는데요. 가장 유튜브에서 많이 보이는 파괴자부터 볼까요? 앵무새, 팔색조, 무지개새 등으로 불리는데 육성 난이도는 최고 수준이지만 일단 만들어서 풀 업그레이드를 하면 하이퍼 모드의 최후반 러시도 문제없는 종결급 진화무기입니다. 영혼 포식자는 흑마늘이라고 부르곤 하는데요. 넓은 범위를 공격하며 생명력 흡수 효과도 갖고 있지만 데미지만 놓고 보면 그리 메리트는 없습니다. 지옥불은 느리지만 모든 적을 관통하면서 높은 DPS를 자랑합니다. 동시에 투사체가 날아가는 것에서 연사로 변경된 점이 특징입니다. 불경한 기도문은 안 그래도 좋은 성경의 지속시간이 더 증가해서 사실상 무한 공격에 가까워졌습니다. 공격력만 받쳐주면 가만히 서서 편안하게 게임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죽음의 나선은 360도 전방향 공격에 강력한 넉백까지 가지고 있어 활용도가 높은 무기입니다. 불경한 기도문과 상성도 좋습니다. 천개의 칼날은 단방향 한정 불도저인 무기인데요. 연사 delay가 없는 단검 투척으로 길을 뚫을 때는 좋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성능이 미묘해집니다. 신성한 지팡이는 천개의 칼날과 비슷하지만 연사 delay 없이 가장 가까운 적에게 자동으로 발사됩니다. 데미지는 그냥 그렇지만 다른 무기들과 상성이 좋습니다.
피눈물은 크리티컬 효과가 생김과 동시에 피흡이 가능합니다. 다만 후반으로 갈수록 큰 회복 효과를 기대하기 힘들어 가치가 점점 하락하는 무기죠. 천국의 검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무기입니다. 강력한 데미지지만 투사체가 한계인데다 별도로 투사체 증가, 범위 증가 패시브를 갖춰야 쓸모 있어집니다. 2월 6일자로 업데이트된 어린 양은 단순히 플레이어 주변에 흩뿌려지던 성수가 강화되어 바닥에 퍼진 불꽃이 점차 플레이어에게 다가오는데 복제반지, 주문속박기, 팔 보호대와 같은 장신구의 레벨에 따라 효과가 많이 차이납니다. 자, 뱀파이어 서바이벌의 지갑 스코어는 5점 만점에 2.7점입니다. 앞서의 보기로 출시된 데다 그래픽, 사운드 등 전반적으로 여러 문제가 있었지만 가격과 재미, 로그라이트 특유의 반복 플레이 유도 부문에서는 시간 죽이기에 아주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요즘 많은 게임들이 앞서의 보기로 출시를 하고 플레이어들의 반응을 보며 개발 방향을 잡고 있는데요. 뱀파이어 서바이벌 또한 플레이어들의 의견을 잘 분별해 수렴하고 논란이 되었던 부분들을 잘 해결해 좋은 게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